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쿡방을 진행하고 있는 스시코우지의 저녁 오마카세를 먹으러 왔는데요. 아, 오랜만이네요. 먼저 대붓기 준비됐고요. 옆에는 폰즈 소스와 츠케모노 삼 종 그리고 간장이에요. 자아무시가 먼저 나왔고요. 어, 오늘은 그 양파 스프가 올라간 자아무시네요. 치즈까지 올라가 있어요. 같이 치즈랑 양파 습이랑 계란찜까지 먹어볼게요. 어니언 스프과 이런 치즈 조합은 되게 익숙해요. 자완무시랑 같이 먹으니까 또 색다르네요. 그렇게 맛있다는 스시코우지의 생맥주. <laughs> 얇은 주석잔이 입에 닿는 촉감이 굉장히 좋아요. 짠! 셰프님이 열일하고 계십니다. 음, Hi! <laughs> 이제 사시미가 나왔고요. 지금 강어 사시미예요. 히라메라고 하죠.
얘는 소금, 광어는 안기모 넣어서 폰즈 소스 찍으라고 권해주시네요.
어, 오늘 광어가 굉장히 씨알이 좋은지 엔가와가 되게 도톰해요. 되게 야들야들 부드러우면서 고소함이 되게 좋네요. 소금과 같이 함께 하니까 어, 광어 본연의 단맛과 고소함을 좀 더 이끌어주는 느낌? 이번에는 안기모 넣어서 폰즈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 안기모는 폰즈 소스와 굉장히 잘 어울려요. 광어 향은 강하지 않은데 이 식감을 더해주는 느낌이 드네요. 피조개 아까가이 나왔고요. 선도가 좋다네요. 어, 소금을 더하니까 비린 향은 거의 없고 부드럽게 사각사각한 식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피조개 달고 맛있네요. 이야, 보타네비 엄청 크죠? 보타네비 신선하다고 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 네, 사시미로 나왔습니다. 보타네비 위에 우니랑 이쿠라가 듬뿍 올려내셨는데요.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네요. 씨알이 커서 지금 반으로 잘라서 내주셨어요. 우니랑 이쿠라 듬뿍 올려서 먹어볼게요. 어, 보타네비가 녹진한 단맛, 식감과 함께 우니의 고소함까지 더해지네요. 이쿠라는 톡톡 튀는 식감과 감칠맛이 더해져서 되게 좋네요.
이번에는 와사비까지 함께 올려서 먹어볼게요. 우니랑 보타네비가 단맛 때문에 느끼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와사비를 살짝 더하니 잡아주는 것 같아요. 좀 전에 먹었던 보타네비를 대가리만 따로 튀겨서 내어주셨어요. 보타네비가 씨알이 커서 그런지 대가리 튀김에도 살점이 되게 많이 붙어있네요. 음, 안에 살점과 내장향 때문에 되게 고소해요. 껍질만 있는 게 아니라. 완전 이건 샴페인 각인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베누아라에라는 샴페인이에요. 짠! 자, 가리비 관자와 우니 크림이 올라간 요리예요. 코우지 오면 항상 먹을 수 있죠. 가리비 단맛과 우니와 생크림이 더해지니 고소함까지 살려주네요. 맛있어요. 이번에는 지치 사시미가 나왔고요. 위에는 지치 간이 올라갔고 차이브와 유자 껍질까지 더했어요. 잘 비벼서 먹어줄게요. 야들야들하면서 탄력감이 있는 식감이에요. 지치가. 단맛도 좋아서 이 지치 간과 같이 버무리면 되게 크리미하면서 고소하고 깨끗하고 되게 감칠맛 좋은, 쉽게 대구 일이나 뭐 복어 정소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청어마끼예요. 청어마끼. 안에 초생강과 시소를 넣고 김에 말아내셨는데 어, 이날 청어가 거의 심해가 안 된 듯해서 아주 상큼하면서 깔끔하네요. 와사비도 더해주니까 맛이 더 풍성한 느낌이어서 너무 좋네요. 스이모노예요. 모시조개가 들어간 스이모노. 아, 오늘 국물이 조개 향이 굉장히 진하게 우러나서 너무너무 좋네요. 내일 해장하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이번에는 전복찜 나왔습니다. 저희 앞전 쿡방에서 한번 배워본 적 있죠? 전복찜과 게우소스. 집에서 만든 거랑 확실히 다르네요. 전복 식감도 훨씬 더 쫄깃하고, 아니 게우소스도 <laughs> 똑같은 레시피인데 왜 더 진하고 감칠맛이 좋지? 역시 코우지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네요. 샤리와 우니를 같이 주셨어요. 역시 게우소스는 샤리와 비벼야 맛있죠. 이렇게 잘 비벼주세요. 먼저 샤리만 비벼서 한 입 먹고요. 이 게우소스에 샤리의 간이 더해지면서 좀 더, 어, 밸런스가 좋은 느낌이에요. 샤리랑 무척 잘 어울리고요. 이번에는 우니와 와사비 올려서 우니까지 올라가니 아주 풍성한 한 입이 됐어요. 너무 맛있네요.
아, 이제 셰프님이 스시를 준비해 주시네요. <laughs> 제가 앞전에 배부르다고 샤리 좀만 해달라 했더니 그걸 기억하시고 조금만 지어주시네요. 자, 첫 점은 주도로 나왔습니다. 음, 주도로의 수분기가 가득 느껴지네요. 주도로의 산미도 살짝 느껴지면서 입안에서 녹아서 없어지는 느낌? 그런데 샤리가 작으니까 밸런스가 좀 안 맞네요. 샤리 양은 원래대로 부탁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참돔 나왔습니다. 참돔 뱃살이죠. 어, 참돔 뱃살도 도톰하네요. 서걱서걱한 식감이 너무 좋고요. 안에 차이브와 레몬 향까지 더해지니까 상큼하면서 또 씹을수록 뱃살의 고소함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네요. 오늘 참돔 뱃살 되게 맛있네요. 이번에는 아까미 찌개 나왔어요. 간장에 살짝 담갔다가 뺀 거를 찌개 했다고 하는데요. 간장 향이 더해지니까 약간 밋밋할 수 있는 아까미에 어, 감칠맛 더해주는 느낌이에요. 산미도 좀 더 살아나고. 이번에는 무늬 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칼집을 예쁘게 촘촘하게 내주셨어요. 음, 한치같이 녹진하면서 진득하고 단맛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네요. 오늘 사실 제가 여덟 시 반 정도 와서 샤리가 약간 메말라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런 샤리의 단점도 보완해주는 느낌이에요. 이번에는 아마에비와 우니 조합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김에 싸주셨고요. 입안에 들어갈 때 바스락하는 김의 식감이 일단 너무 좋고요. 아마에비 단맛과 우니의 고소한 단맛이 어우러지면서 김과 너무 잘 어울리는 한상이에요. 옥돔구이가 나왔습니다. 옥돔. 껍질 쪽에 튀기듯이 바삭하게 구워내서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이거는 샐러리로 만든 장아찌인데요. 스시코우지에서 직접 담궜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빵가루인 줄 알았는데 오카키라는 일본식 과자를 부셔서 입혔다고 하시네요. 바삭한 식감과 안쪽에는 옥돔의 부드러우면서 촉촉한 육즙이 살아있어요. 이번에는 아지예요. 오늘 아지가 너무 좋다면서 내어주시네요. 아지가 정말 신선하네요. 비린 향은 진짜 하나도 일도 느껴지지 않고요. 오히려 흰살 생선처럼 깨끗하면서 깔끔한 오일리함이 느껴져요. 음, 맛있네요, 아지. 이번에는 벤자리돔이 나왔습니다. 위에는 마늘을 다져서 살짝 발라주셨어요.
아부리에서 불향이 은은하게 나고요. 불향과 마늘향이 어우러지는 게, 어, 벤자리돔의 본연의 고소함까지 확 끌어주는 느낌이에요. 안에 차이브 넣어서 향도 같이 어우러지는 게 좋네요. 이번에는 미소시루 나왔고요. 생선뼈로 우린 육수를 사용한다고 하셨는데, 어, 역시 구수하네요. 오, 금태에 게살, 이쿠라까지 듬뿍 올려서 내주셨어요. 금태와 게살이 조합이 되게 좋아요. 금태의 고소함과 대게살의 단맛이 잘 어울리는데 거기다 이쿠라까지 더하니 이런 톡톡 씹는 식감과 그 감칠맛과 짭조름한 간이 더해주는 느낌이어서 굉장히 맛있네요. 대합이 나왔고요. 하마구리라고 하죠. 대합스시. 위에는 타레소스가 발라져 있고 유자 껍질 뿌려서 내주셨어요. 음, 향긋하면서 타레소스의 단맛이 조개살과 씹을수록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드네요.
전갱이 튀김이 올라간 음, <laughs> 이나니 우동입니다.
그 우동 국물 안에다가 등푸른 생선 튀겨서 올리면 이제 등푸른 생선에 있는 기름들이 이제 육수 쪽에 쭉 나와서 이제 육수가 더 훨씬 깊어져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마지막 아나고 스시가 나왔어요. 마지막을 알리는 아나고. 입에 넣자마자 싹 녹아버리는 식감의 아나고인데요. 스시코우지 아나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타레소스도 너무 맛있고요. 타레소스의 단맛이 좀 있는 편이라 마지막 디저트를 먹는 느낌이랄까? 진짜 디저트인 벚꽃 아이스크림입니다. 체리맛 아이스크림이네요. 위에는 식용꽃이 올라가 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번에는 파르페같이 귀여운, 어, 디저트가 나왔어요. 밑에 바나나, 딸기, 생크림, 오레오가 뿌려져 있고요. 디저트까지 신경 쓰는 스시코우지네요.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셰프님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짠! 다음번에 만나요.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